가수 정동원, 가왕전, 상금의 귀환을 돕기 전액 기부. 제 한국소아암재단 대표 이성희는 가수 정동원이 6월 선한스타 가왕전 상금 200만원을 소아암, 백혈병, 희귀 난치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의 희귀의 약품 구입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고 1일 밝혔다. 지난 3월 한 차례 선한스타 가왕 자리에 올랐었던 가수 정동원은 팬들의 열렬한 응원에 힘입어 다시 한번 가왕자리 탈환과 함께 전체 누적 기부금액 2천만원을 돌파하며 소아암, 백혈병, 희귀 난치질환 환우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다. 가수 정동원은 TV조선, 동원아 여행가자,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 예능에서 맹활약 중이며 ENA를 통해 방영 중인 구필수는 없다를 통해 연기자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펼치고 있다. 희귀의 약품 구입비 지원 사업은 한국소아암재단에서 2020년부터 만 19세 이하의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 난치병 진단을 받은 만 25세 이하의 환아를 대상으로 약제비, 희귀의 약품비 구입비 등 고액의 비급여, 약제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환아에게 후원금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는 홍보대사 정동원 군의 행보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제 한국소아암재단은 2001년 보건복지부에 등록된 비영리 재단법인으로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질환, 어린이 치료비 및 수술비 지원, 외래 치료비 및 긴급치료비 지원, 정서지원, 헌혈 캠페인, 소아암 어린이 쉼터 운영 등 다양한 사업활동을 펼치고 있다.